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단 camper story입니다. 자, 이제 봄이 돼서 또 농사를 좀 지어 보려고 왔습니다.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할 거냐고 하면은 퇴비를 뿌리려고 해요. 우리 모종 파는 데 가니까는 개분이 좋다고 해가지고 확실하게 저 개분이 전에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예전에 여기다가 요 땅 주인분이 닭을 길렀었거든요. 닭을 길러가지고 닭똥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개분을 만들어 놨었거든요. 그래서 제 밭에다가 그때 한번 뿌려 봤었거든요. 뿌려 보니까는 확실하게 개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개분이 있길래 개분을 좀 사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요거 뿌리는 거 한번 촬영해 볼게요. 자, 겨울 동안에 밭 상태가 요래 됐습니다. 이게 쪽파인데 다시 살아나네요. 쪽파가 뽑아먹고 빼고 이제 이렇게 종구를 거두겠다고 하면서 제가 이렇게 놔뒀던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살아나 있네요. 그래서 오늘은 요거 다 뽑아 버려 가지고 이 나중에 심을 종구만 이렇게 수확을 하고, 그리고 뭐 파는 한번 그냥 <laughs> 놔두고요. 그리고 야, 이게 그거거든요. 부추거든요. 부추도 조금 다시 살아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부추도 그냥 요대로 한번 나눠 볼게요. 그리고 요쪽에는 제가 그때 시금치 심었다고 했는데 이게 뭐 시금치인지 시금치가 아닌지도 모르겠고요. 요렇게 뭐가 이렇게 많이 났어요. 저게도 그렇고요. 근데 시금치인지 아닌지 전에 모르고 이걸 뽑아가지고 수경재배 했더니 시금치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일단 이쪽도 그냥 뒤집어 가지고 퇴비를 뿌려서 검은 비닐까지 이렇게 농사용 제초 비닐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밭을 만들어야겠습니다. 그리고 저 가쪽에 있는 고추들 다 뽑아버리고 다시 나중에 심어야겠습니다. 일단 오늘은 밭 정리하고, 그리고 비료까지 뿌리는 것만 하려고 합니다.
잘 살아있나? 요렇게 이거 잘라가지고, 아, 썩은 것도 있네요. 쭉쟁이가 있네. 이거 뽑아도 되는 건가?
자, 일단은 오늘 비료 뿌리고 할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. 이 부분이라서 일단 한번 다 뒤집었습니다. 뒤집고 난 다음에 비료 뿌리고 섞고, 그리고 비닐로 멀칭하고, 그렇게 한 다음에 퇴근할 겁니다. 이 작년에 제가 완전히 이게 완전 노지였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저런 큰 돌들도 나오고 작은 돌 뭐 이런 게 무지 돌이 많았는데, 작년에 그래도 좀 고생하면서 이렇게 한번 돌을 골라내고 나니까는 그래도 돌이 거의 뭐 몇 개 안 나오거든요. 그래도 돌을 또 골라놨습니다. 그래서 해마다 이렇게 하면서 돌을 골라내고 돌을 골라내고 하면서 이제 돌이 없는 밭을 만드는 건가 봅니다. 그래서 한꺼번에 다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해가 거듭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네요. 자, 이제 사온 비료들 쫙 뿌리고 한번 해볼게요. 근데 확실하게 이게 비료가 들어간 데하고 안 들어간 데하고 틀리더라고요.
자, 이렇게 잡초 다 뽑고 밭 일구고요. 그리고 제초 매트까지 이렇게 깔았습니다. 요게 작년에 좀 해보니까는 뭐 나중에 알아가지고 했지만 요렇게 하니까 잡초도 안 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깔았고, 여기 또 이 상추라든지 뭐 제가 심은 작물들을 또 수확할 때도 물을 주잖아요. 이렇게 물을 주면서 물이 저 상추 잎에 뭐 튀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요렇게 놔면은 물도 안 튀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요렇게 딱 두 개 하고, 저기에는 지금 좀 생각 중인데 뭐 저기 하고 해가지고 한 3개 정도 요렇게 해볼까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와 거의 뭐 요거 뭐 쫓겨난 거 하나 하지만은 뭐 밭 뒤집고 뭐 이렇게 하면서 시간으로는 한 1시간 반 이상 걸렸어요. 지금요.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, 계속 촬영하면서 찍었는데 1시간 반 이상 걸렸네요. 편집하면 몇 분 안 나오겠지만은 1시간 한 40분 정도 요 정도 걸려 가지고요. 요게 다 정리를 하고 요렇게 제초 매트까지 뽑아 가지고요. 이제 스탠바이 해놓고 퇴비까지 뿌려 스탠바이 해놓고 나중에 다음 주 정도에 이렇게 한번 심어 볼까 합니다. 지금은 제가 모종을 사러 가서 물어보니까는 날씨가 약간 지금 추워가지고 지금은 심어봐야 빨리 안 자란다고, 그래 좀 따뜻해질 때를 좀 기다리시라 라고 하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그냥 그 물 한번 뿌려 놓고 퇴근하겠습니다.
도대체 얘네들은 뭐지? 혹시 얘네들을 뭐 아십니까? 얘네들? 이게 뭐가 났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얘네들이 겨울부터 해가지고 살아가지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그냥 나눴습니다. 일단 뭐 시금치는 아닌 것 같고요. 시금치는 아니고 잡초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나눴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. 혹시 저풀 뭔지 아시면은 좀 댓글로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작년에도 살아가지고 요렇게 쭉 이렇게 올라왔거든요. 겨울에는 조금 보이더니 이제 날씨 좀 따뜻해지니까 이만큼 자랐어요. 뭐 잡초가 아니겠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요렇게 생긴 저 잡초는 없더라고요. 보니까는 뭐 요런 식으로 요런 잡초는 있고 요렇게 된 잡초는 있는데 요 잡초는 없는 것 같아 가지고 이게 뭐 먹는 게 아닌가 <laughs> 싶습니다. 뭐 시금치도 뿌려보고 제가 아무튼 뭐 씨앗들 여러 가지 뿌려봤었거든요. 아무튼 뭐 요렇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